안녕하세요. 미사역 월드부동산의 아침에 인사드립니다.
착한 여우.
또 저 혼자 일을 하고 있어요. 안 해요. 잠깐요. 제가 다음에 꼭 시킬게요. 자, 앞서 84A 타입 판상형 구조 영상을 보셨어요. 자, 그러면 어떤 거 보여드릴까요, 이번에?
84B 타입이요?
84B 타입을 보여드릴 건데, 새벽에 몰래 올라와서 촬영했어요.
네.
새벽 3, 4시에 어렵게 찍은 만큼 아주 조용히 몰래 같이 봐주시고요. 많이 부족한 부분이 있더라도 양해 부탁드릴게요. 새벽에 찍었기 때문에 많이 피곤합니다. 자, 84B타입 바로 한번 가볼게요. 하나, 둘, 셋, 고고! 안녕하세요. 미사역 월드부동산의
착한 여우.
열정맨입니다. 자, 이 시간에 몇 시냐? 새벽 3시, 4시가 다 돼가고 있습니다. 왜 이 늦은 시간에 촬영하고 있냐? 요즘에 보안이 너무 철저해서 조심해야 됩니다. 그러면 월드부동산과 함께 조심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들어가면 전실이 보이시죠? 자, 좌측에는 전신거울과 있는 것 같고 우측에는 신발장이 있습니다. 좌측부터 어떻게 있을까요? 그죠? 이게 넓은 팬트리가 있어요. A타입보다는 확실히 팬트리가 넓직한 것 같아요. 자, 신발장은 어떨까요? 보시면 두 칸이라 3, 4인 가져가는데 신발 거주하기에는 아주 괜찮을 것 같습니다. 여유 있습니다. 그리고 신발을 벗고 벗을 때 밑에 신발이 여유가 있게끔 이게 밑에 공간이 있어요. 이렇게 보이시죠? 뭔 말인지 이해되시죠? 신발 벗고 해야 되는데 문을 열면 걸리적거리는 부분이 있거든요. 확실히. 그리고 여기 세대 들어오면 중문은 따로 없습니다. 자, 그러면 좌측부터 자, 공용 화장실과 침실 1, 우측은 침실 2와 거실과 안방. 자, 좌측부터 보실게요. 공용 욕실 겸 화장실 되겠죠? 자, 욕조가 기본적으로 시공되어 있어요. 안에 시공은 약간 A타입보다는 좀 약간 어두침침한, 그리고 문부터 약간의 A타입과 좀 느낌이 틀리게 바닥도 그렇지만은 약간 고급스러움이 A타입은 좀 화이트톤, 그레이톤이라면 여기는 좀 약간 어두운 그레이톤, 약간 무거운 톤이 있네요. 침실 1 사이즈는 남다른 A보다는 좀 약간 크다는 느낌이 좀 들어요. 자, 보시면 가보실게요. 자, 좌측부터 침실 2 어떠시나요? 침실이 좀 더 약간 크다는 느낌이 드는데 전체적인 도면은 나중에 첨부해 드리겠습니다. 여기가 B타입의 핵심 포인트죠. 대형 팬트리가 들어가 있습니다. 오우, 어떠시나요? 상당히 널찍한 팬트리. 매우 넓어요. 방이 하나 있을 정도예요. 이 정도로 넓을 정도의 팬트리가 있습니다. 깜짝 놀랄 정도입니다. A타입은 이 정도 사이즈 아닌데, 자, 그러면 우리가 B타입이 괜찮다는 건 뭐냐면 이 거실이죠. 주방과 거실이 같이 있는 이 거실. 착한 형님, 이 거실이 어떻게 A타입이 더 클 것 같아요? B타입이 더 클 것 같아요?
B타입이 크죠.
어떻게 클까요?
네?
어떻게 더 클 것 같아요?
어떻게 크냐고요?
예.
더 이 창이, 아니, 창이 두 개다 보니까 개방감도 있고,
눈으로 봤을 때 아니면 아, 채광이 조망과 어떤 그런 부분이 있는 거구나.
네.
그렇구나. 자, 그러면 <laughs> 좌측에 주방부터 보실게요. 주방에 보면 뭐가 있을까요? 그죠? 누가 봐도 나는 김치냉장고 자리야 하고 있잖아요. 김치냉장고 들어갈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이 상단에는 수납장이 들어가겠죠. 누가 봐도 냉장고 자리야. 그죠? 위에 수납장이 있을 것이고, 여기에 이제 식탁이 있는데 식탁을 어떻게 놓을지 틀릴 것 같아요. 예, 길게 놓을 것이냐, 벽면에 붙일 것이냐, 그것은 개인 성향이 틀리겠죠. 넘어가겠습니다. 자, 싱크대, 기역자 모양의 싱크대. 여기에는 하이라이트가 붙을 것입니다. 여기는 싱크볼 들어가 있죠. 여기는 바로 다용도실. 확실히 A타입보다는 널찍한 부분이 있어요. 이쪽에는 세탁기와 건조기 올릴 수가 있고, 여기는 여유가 있다면 다른 어떤 용도로 보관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거실 한번 보시겠습니다. 사이즈가 확실히 34평보다는 약간 작지만은 아담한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창이 두 개. 창이 좋죠. 여기는 1205동의 3호라인, 4호라인. 자, 28층 3호라인, 28층 3호입니다. B타입의 1205동의 3호라인, 4호라인. 뻥뷰, 뻥뷰. 아, 정말 좋네요. 사람들은 이 맛을 몰라요. 왜냐면 중개할 때 누가 봐도 괜찮은 자리들은 추천해 드리거든요. 여기가 1205동의 4호라인, 5호라인입니다. B타입 구조, A타입보다 확실히 넓은 구조 괜찮습니다. 창이 두 개니까 채광도 좋고 조망도 좋고 아주 좋습니다. 자, 그럼 안방 보시겠습니다. 안방 보기 전에 여기는 당연히 LED 구조고, 저기면 천장에 에어컨 설치되어 있죠. 안방 구조입니다. 보이시나요? 널찍한 구조의 안방. 타용 구조라 시원시원합니다. 다행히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 여기는 신발장. 인 절대 없죠. 여기는 화장대입니다. 화장대. 화장대. 화장대.
A타입이나 B타입이나 화장대 높이나 거울은 다 동일한 것 같아요. 이 한장 보실까요? 이 한쪽에는 드레스룸이 시공되어 있습니다. 안에는 약간의 그 B타입만의 그 색깔, 특유의 색깔이 있습니다. 여기는 부부 욕실, 샤워부스 설치되어 있습니다. 불 켜겠습니다. 샤워부스 설치되어 있고, 화장실이 넓적하게 시공되어 있어요. 어떠세요? 제가 봤을 때는 A타입보다는 B타입이 어떤 사이즈부터 전반적으로 더 마음에 드는데, 선호도는 A타입이 더 판상형 구조 더 선호도가 있습니다. 하지만은 타워형 구조 아주 마음에 들어하는 타워형 구조입니다. 자, 그러면 제가 봤을 때는 괜찮은데 우리 착한 여우님이 보시기에는 어떠신지. 착한 여우님 어떠세요? A타입이 84 A타입이 좋으세요? B타입이 좋으세요?
저는 B타입이요.
아, B타입이 왜요?
예? 더 넓고 큰 팬트리가 있어서 좋아요.
네. 아, 팬트리만 있어서 크구나. 아, 저도 전반적으로 B타입을 더 선호하고요. 근데 일반적으로 판상형 구조를 많이 일반적으로 선호하는데 타워형 구조도 충분히 저는 더 만족할 것 같아요. 자, 이때까지 미사역 월드부동산의 열정맨!
착한 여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때까지 새벽 3시 반에 찍은 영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